블루베리 찰떡 크림치즈 설기베이글. 냉동 보관하다가 실온 해동했거든요. 근데 빵이 되게 딱딱해요.
이럴 땐 렌치 샤워가 답이다.
전자레인지 살짝 돌리고 올게요. 베이글 상태 보면서 10초씩 3번 돌렸어요.
한번 먹어볼까?
베이글 식감 괜찮은데?
음.
크림치즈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이 블루베리 콩포트가 정말 상큼달달해요. 상달파는 아닌데 너무 맛있어요.
떡은 진짜 쫄깃쫄깃하다. 입술이 딱 붙을 뻔했네.
블루베리 콩포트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맛있다. 이 베이글 빵피가 많은 부분은 정말 백설기를 씹는 듯한 그런 식감이에요. 블루베리 알갱이가 톡톡 씹히는 게 너무 맛있어요.
애사비 탄산수. 진짜 크다. 렌치 소스.
마무리는 디저트로 리프레시.
와. 우와. 자극적인 치킨 먹고 먹으니까 더 맛있다.
크리미한 듯 하면서도 묵직한 스타일의 푸딩이에요.
말차 크림은 적당히 쌉싸름하고 이 화이트 초코랑 다크 초코는 은은하게 달아서 오. 꾸덕하다. 밑에 깔려있는 초코 시트도 너무 맛있어요.
오잉?
스콘 포드로그, 피스타치오 파이 스콘, 에그타르트 스콘, 메론 크림타드 스콘, 마스카포네 티라미수 스콘. 메론 크림타드 스콘.
메로나 냄새 난다. 메론 커스터드랑 우유 크림치즈가 은근히 달달해서
이 스콘은 시원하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F급 안하고 냉장 해동했거든요. 이 메론 쿠키즈가 시원하니까 더 꾸덕하고.
설탕 입자들이 막 씹혀요.
여러분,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마이크를 안 차고 먹은 거였죠. 마스카포네 티라미수 스콘.
마스카포네 크림이랑 초코 커스터드. 꾸덕하고 맛있는데 여기 텅 비어있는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차갑게 먹으니까 티라미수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아요. 맛있어.
다음 먹을 건 피스타치오 파이스콘.
이 스콘은 결을 봐야 돼요, 결. 와, 오, 오.
여기다 반을 갈라볼까?
으스러지면 어떡하지?
은은하게 달면서 바삭바삭해요. 역시 파이스콘은 F급에서 따뜻하게 먹어야 돼요.
좀 전에 먹은 것들은 스콘이라기보다는 조금 쿠키에 가까웠는데 이 파이 스콘을 먹으니까
정말 이게 스콘이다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버터 풍미는 굉장히 강해요.
상대적으로 피스타치오 맛은 그렇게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은은해서 조금 아쉬워요. 맛있다.
에그타르트 스콘. 더 따뜻하게 먹고 싶어서 조금 더 데워왔어요. 역시 따뜻하게 먹으니까 에그 필링이 정말 몽글몽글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비스킷 같은 스콘 타르트지가 따뜻해서 그런지 자꾸 부스러지긴 하는데
역시 이건 따뜻하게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계란 비린내 하나도 없고요. 바닐라빈 풍미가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맛있다.
오잉?